자, 기분에 대해서 묻기, 불만족 말하기야. How are you feeling? 이거 뭐 어떻게 느끼고 있는 중이냐? 이렇게 되잖아. 굳이 문법적으로 해석을 한다면 진행형이지.
네.
이제 표현으로 보면 그냥 how are you feeling 하면 기분 어때? 이렇게 하는 거야. Not so good. 그렇게 좋지는 않아. 뭔 이유가 있겠지. 그래서 I'm not happy with the food. 자, 이유가 바로 이거야. 행복하지 않지. 뭐에? 그 음식에. 어, 그러니까 그 음식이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별로 안 좋은 거지. 음. 다른 사람의 기분을 묻고 자신의 기분을 말할 때, 자, how are you feeling 해도 되고, how are you feeling today는 뭐 오늘 어때? 이렇게 대부분 물어보겠지. 음. How are you? 이렇게만 해도 돼. How are you? 또는 how are you doing? 기분이 어때니? 근데 이거는 일 단원에서 배울 때는 뭘로 배웠어? 어떻게 지내니로 배웠지? How are you? How are you doing? 이거는. 네?
네.
다 같이 쓸 수 있어. 기분을 물어볼 때도 how are you? How are you doing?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 자신의 기분에 대해서 말할 때 I am feeling great. 이거는 왜 am이 나왔으니까 ing 해서 진행형 만든 거야. I'm feeling great.
그러면 그 I, I 그냥 I만 했을 때는 feel이에요.
Good. 그걸 설명하고 있어. 아주 좋아. I feel great. I feel good. 또는 진행형 쓰려면 I am feeling 이렇게 해야 되죠. I am feeling great. I am feeling okay. I am feeling happy, sad, tired, sleepy, terrible. 여기까지는 좋은 거네. 그지? 슬프고 피곤하고 졸리고 최악이다. 그런 뜻이야. Not so bad. 그게 나쁘진 않아. So so. 그냥 그래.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할 때. I'm not feeling good. 자, 좋게 느끼지 않지. 음. Not so good. 그렇게 좋지 않아. 그러면 이제 조심해야 될 게, 자, feel 다음에는 항상 만약 문법적으로 형용사가 오냐, 부사가 오냐라고 물어봤을 때 형용사가 나와야 돼. I'm feeling well. 이렇게 했으면은 안 돼요. 음. I'm feel, I'm feeling happy가 나와야 되지. happily로 나오면 돼, 안 돼? 안 돼. Sadly 안 돼. 오케이?
그럼 happily랑 sadly가 부사예요.
그렇지. ly 형용사에 ly 붙었으니까 부사지. Terribly 안 돼. 음. 불만족을 나타낼 때 I'm not happy. 안 좋아. 자, with 뭐뭐로 뭐뭐 때문에. 이게 지금 with는 뭐뭐 때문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지. 자, the weather here, 이곳의 날씨 때문에 행복하지 않지. 기분이 별로.
Without
Without 뭐뭐 없이 이런 뜻이지.
너무 없이.
음. I'm not pleased. Pleased 기쁜이란 뜻이지. Satisfied 만족스러운이지. Pleased with, satisfied with 이게 하나의 숙어거든. 뭐뭐에 만족한다. 뭐뭐에 기쁘다. 근데 안 기쁜 거지. 자, 그 행동이 만족스럽지 않다. 이 말이야. 그래서 만족을 나타내는 I am happy with 또는 I am satisfied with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때문에 satisfied는 조금 약간 고급적인 단어인데.
그렇죠. 근데 앞으로 외워. 평생 영어야. 진짜 많이 나와. Satisfied with. 자, 권유하기 이렇게 나왔는데 권유하기에서는 이 표현 다섯 가지를 꼭 알아줘야 돼. 자, 일단 뭐뭐 하는 게 어때? 라는 표현인데 뭐뭐 하는 게 어때는 why don't we 다음에 이제 문법적인 것도 있어.
Why don't we?
이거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나와줘야 돼. 동원은 다 동사 원형이야. 그 다음에 또 하나가 shall we, shall we가 나와도 동사 원형. 그 다음에 이게 let's가 나와도 동사 원형. 그 다음에 how about ing, what about ing 다 뭐뭐 하는 게 어때? 자, 문법적으로는 why don't we, shall we, let's 이거는 동사 원형이 나와야 돼 뒤에. 근데 얘는 about 전치사니까 뒤에 동명사가 나와줘야 되지.
네.
How about, what about 돼야 돼. Why don't we eat 불고기 later? 나중에 불고기 먹는 게 어때? Sounds great. 좋아. 이렇게 sounds라고 해야 돼. Sounds. Sounds great. 좋아. 그러면 이건 뭘로 다 바꿀 수 있어? Shall we eat 불고기 later? Let's eat 불고기 later. How about eating 불고기 later? What about eating 불고기 later?
시험에서 좀 나오겠는데 이거.
당연히 나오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마지막으로 하나 조심해야 될 게 이건 지금 we잖아, we. 근데 why don't you, why don't you 다음에 동사 원형도 해석을 뭐뭐 하는 게 어때? 이렇게 해석해. 근데 you와 we의 차이점 뭐야?
그,
이거는 너 혼자 하는 게 어때? 이거고 우리 같이 하는 게 어때? 이런 의미야. 근데 여기서는 우리 같이 불고기 먹는 게 어때지?
네. 네.
그러니까 why don't we를 써야 되겠어? Why don't you를 써야 되겠어?
Why don't you? 아, why don't we?
그렇지. 우리 같이 불고기 먹자는 거니까 why don't you 하면 너 혼자 불고기 먹어 이 말이야.
네. 네.
오케이? Why don't we 동사 원형 나왔지? Go out for a change. 자, 기분 전환하러 외출하는 게 어때? 자, let's 문법적인 거 동사 원형, shall we 동사 원형, how about, what about 문법적으로는 ing 중요해 이게. 문법까지 같이 곁들여서 물어보는 거야.
자, 제안이나 권유에 답할 때 why not? not 들어갔다고 해서 안 한다는 게 아니야. 왜 안 되겠어? 그렇게 하겠다는 거야.
약간 부가의문으로 생각했는데.
음. Sure, 물론이 no problem, 문제 없어 하겠다는 거지. That sounds good. That sounds great. 이게 sound 지어야 돼 이거. 빼먹으면 안 돼. That's a good, great idea 이렇게 하면 되고 거절할 때 I'm sorry, but 미안하지만 하고서 못하는 이유가 나오는 거야. I'm afraid 유감스럽게도 나는 못해 이 말이죠. Sorry 미안하지만 but I have other plans 나는 다른 계획이 있어. Sorry but I'm busy 미안하지만 나는 바빠. 자, maybe next time 다음번에 하자 하는 거. 오늘 하는 걸 지금 거절하는 거지 결국.
네.
음, maybe next time. No, let's not. Let's not. Let's는 뭐뭐 하자는데 let's not은 뭐뭐 하지 말자 이런 뜻이고. 음. 문법이 어디냐?